안녕하세요. 이춘선입니다. 오늘은 64번째 시 제목은 고마움입니다. 이거는 2021년 12월 24일 날 썼네요. 크리스마스 이브 날 쓴 시인데 제목 고마움 낭독할게요. 벽에 걸려있는 딸이 그려준 해바라기 티셔츠를 보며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러니 떠오르는 고마움의 장면들. 무더운 여름 몇 주 동안 물을 못 줘 미안했는데 살아있어 주었던 긴기아난. 슬픈 내 마음을 달래주었던 산과 나무들. 초등학교 3학년 때 길을 잃고 헤매던 나를 따뜻하게 보살펴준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기억나지 않는 고마웠던 사람들. 온 천지가 고마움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 같다. 고마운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. <laughs> 김 박사님 <laughs> 생각 어떻게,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시를 듣고 난 다음에 느낀 점?
아, 그, 그렇게 뭐 하나의 고마운 일들이 생각이 나서 그 해바라기 티셔츠를 보고 고맙다고 먼저 느껴서 그 꼬리에 꼬리에 고마운 일들이 떠오른 건 좋은 것 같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렇게 고마운 일들이 한 개뿐만 아니라 여러 개 있는 것도 좀 행복한 일이고, 그 특히 초등학교 3학년 때 그 길 잃었을 때 도와준 사람들한테 또 나도 고마움을 느끼고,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고맙다는 생각이 이제 이렇게 정말 꼬리를 물고 줄을 잇고 생각이 나는데, 이 연구실에 그 긴기아난이 있었는데 한여름에 한 3주 정도 물을 못 줬는데 걔가 다시 들어오니까 그게 안 죽고 살아 있어서 너무 진짜 너무 미안하고 고마웠.
었던 그 생각도 났고, 그리고 또 그냥 이 나무들, 산들, 이제 사실 그런 것들도 되게 이제 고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리고 이렇게 정말 초등학교 3학년 때 길을 잃었을 때, 지금은 뭐 이름도 모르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얼굴도 기억도 나지 않지만은 그 나를 도와줬던 그 사람들이 굉장히 고맙고, 뭐 고마운 일들 열거하라면은 아마도 끝이 없이 나올 것 같은데, 내가 한 번 더 시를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고마움. 벽에 걸려있는 딸이 그려준 해바라기 티셔츠를 보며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러니 떠오르는 고마움의 장면들. 무더운 여름 몇 주 동안 물을 못 줘 미안했는데 살아있어 주었던 긴기아난. 슬픈 내 마음을 달래주었던 산과 나무들. 초등학교 3학년 때 길을 잃고 헤매이던 나를 따뜻하게 보살펴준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기억나지 않는 고마웠던 사람들. 온 천지가 고마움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 같다. 고마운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. 혹시 뭐 고마웠던 일 하나 생각나는 게 있으면은 하나 이야기해주면.
나도 지금 시를 들으면서 과연 나는 고마웠던 일들을 떠올려 보면 뭐가 떠오를까? 나는 여러 개를 떠올릴 수 있을까? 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 또 든 생각은 내가 계단에 한번 큰 짐을 에스컬레이터에 들고 올라갔는데 그때 어떻게 그 무게중심을 잃어서 뒤로 넘어졌는데 그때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는데 그때 뒤에 서 있던 어떤 여자분이 나의 팔을 이렇게 잡아줘서 내가 뒤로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는데 그 순간 참 고마웠다. 그 사람한테. 그 사람도 어이구 이런 식으로 그냥 가볍게 얘기해주고 나도 그냥 고맙다 이랬는데 그때 그 사람이 그렇게 뒤에 서 있지 않고 잡아주지 않았으면 나는 에스컬레이터를 완전히 무게중심 잃고 그 뒤로 넘어질 뻔한 일이 있어서 그 일이 참 고마운 일로 떠오른다.
그러니까 고마운, 돌아가면서 사람이 많다면 한 가지씩 고마운 일 해보자 그러면 정말 고마운 일들이 많이 떠오를 것 같아요. 이 시의 이제 마지막 부분에 온 천지가 고마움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 같다. 고마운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. 이제 이렇게 끝을 냈는데, 참 마음이 참 따뜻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이렇게 이제 고맙고 감사한 일들 뭐 이런 일들 생각하면서 또 그냥 이 순간을 한번 보내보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으면 고마움 이춘선. 벽에 걸려있는 딸이 그려준 해바라기 티셔츠를 보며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러니 떠오르는 고마움의 장면들. 무더운 여름 몇 주 동안 물을 못 줘 미안했는데 살아있어 주었던 긴기아난. 슬픈 내 마음을 달래주었던 산과 나무들. 초등학교 3학년 때 길을 잃고 헤매이던 나를 따뜻하게 보살펴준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기억나지 않는 고마웠던 사람들. 온 천지가 고마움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 같다. 고마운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. 감사합니다.